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특징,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미국 코넬대학교의 인적 개발 교수이자 저명한 뇌신경과학자인 로버트 스턴버그는 지식과 지혜의 특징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지적인 사람은 내용을 잘 기억하고 분석하고 사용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의 의미와 한계를 이해합니다. 지식의 한계를 이해할 때 창의성이 생기고 알 수 없는 지식이 어떤 의미인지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다음은 스턴버그 교수가 말한 지혜로운 사람의 네 가지 특징입니다. 첫째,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안다. 둘째, 자기가 모르는 게 무엇인지를 안다. 셋째, 자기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으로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를 안다. 넷째, 위의 내용을 기반으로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이 무엇인지를 안다. 성경은 지혜의 근원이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결코 교만하지 않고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며 겸손히 순종합니다. 세상에 만연한 잘못된 인본주의 사상을 받아들이지 말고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며 모든 일에 의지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저의 부족한 힘이 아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힘입어 살아가게 하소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함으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갑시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낭독의 장대진이었습니다.